대파 한 스푼, 마늘 한 스푼 반, 생강 반 스푼을 다져주세요. 애호박 한 개 사 등분해서 어슷하게 썰어주시고요. 국물 맛을 시원하게 해주는 무 백 그램 채로 썰어주세요. 새송이버섯 한 개, 청양고추 한 개, 대파 한 단, 양파 사분의 일 개, 당근 약간을 손질해서 애호박과 함께 담아주세요. 돼지고기는 기름기가 적당히 있는 전지살을 준비했습니다. 사태살이나 등심은 담백한 맛이 좋고요. 앞다리살, 삼겹살은 지방 고소한 맛이 좋습니다. 준비한 팬에 참기름과 식용유를 두르고 약불에 다진 마늘, 대파, 생강을 볶아주세요. 마늘이 노르스름해지면 준비한 고기를 구워주시고요. 고춧가루와 물을 섞고 전체적으로 붉은색이 돌 때까지 볶아주세요. 무에 숨이 죽기 시작하면 고추장과 된장, 새우젓을 넣고 고기 기름에 한 번 더 볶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고춧가루와 고추장, 된장이 가진 풋내가 덜해지고 새우젓에 감칠맛이 살아납니다. 타지 않게 약불에 볶는 것만 주의해 주시고요. 쌀뜨물이나 물을 줄어들 것 생각해서 넉넉히 부어주세요. 뚜껑 닫고 고기가 가진 지방이 국물에 우러날 수 있게 삼십 분 정도 중불에 끓여주세요. 삼십 분이 지나면 준비해둔 호박과 채소를 넣고 십오 분간 끓여주세요. 마지막 간은 액젓으로 보시고요.
부추 송송 썰어서 얹어주시면 채소 단맛에 녹진하고 시원한 고기 국물이 정말 맛있는 애호박찌개 완성입니다.